자, 안녕하세요. 날씨가 추워집니다. 날씨가 추워지다 보면 색소폰에는 그 키워크나 이런 것들이 좀 불편한 현상이 일어나거든요. 그 다음에 담보도 어, 가죽이다 보니까 좀 영향을 받고, 또 키워크도 부드럽지 않고 어, 조금 불편한 상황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또 장시간 사용하시면서 어, 키와 키 사이에 연동되는 부분에 많은 때가 끼는 경우도 있고 먼지로 인해서 움직임이 불편한 상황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런 경우 여러분들이 오일을 사용해 주시면 좋은데요. 오늘은 키 오일에 대해서 좀 알아보겠습니다. 어, 과거에는 어, <clears throat> 저도 이런 그 시중에서 판매하는 이런 키 오일들을 많이 샀는데요. 한 통에 뭐 만 원에서 뭐 비싸게는 이삼만 원짜리도 있습니다. 근데 이제 그 트럼펫이나 이런 것들은 정말 민감한데, 색소폰 그 키워크 시에는 그렇게 과연 이, 이런 기름들이 정말 좋은가라는 의문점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뭐 택배비까지 하면 한 이만 원 정도 드는 비용이 드는데, 어, 그래서 저는 좀 이렇게 오랫동안 쓰다 보니까, 아, 이게 이렇게 너무 점성이 좀 낮고 점도가 낮고 그래서 막 흘러내려서 좋지 않구나라는 좀 느낌이 들었어요. 그래서 어느 순간부터는 어, 차라리 이렇게, 예. <laughs> 요거 뭐, 예, 자동차 오일입니다. 여러분들 이제 시중에서 보시면은 어, 우리 형님들 뭐 자동차 한 대씩 거의 대부분 있으시니까 오일 바꾸실 때 조금씩 기름이 남거든요. 그러면 그 기름을 좀 달라고 그러세요. 그래서 요 정도 되는 플라스틱 통에 한 통에만 넣어도 거의 한, 어, 색소폰을 바꾸실 때까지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가급적이면은 뭐 비용을 주고 사시는 것보단 저는 이렇게 오일 남았을 때 자동차 오일을, 아니면 엔진, 오토바이 엔진 오일도 나쁘지 않습니다. 점도가 약간 있는 그런 제품들의 오일을 이렇게 넣으실 때, 엔진 오일 교환하실 때 조금 보관하셨다가, 어, 요 정도 통에다가 담아 놓으시고 뭐 이거를 사용하시는 게 좋지 않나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점도가 좋아서 흘러내리지 않고, 그 다음에 어, 굉장히 비싼 이 오일이거든요. <laughs> 그래서 이 사실을 이렇게 판매되는 엔진 이 오일들이 미신 기름하고 뭐가 다르나 약간 그런 생각도 좀 듭니다. 그래서 겨울철에는 이런 자동차 엔진 오일을 가지고 키워크에 어, 조금 이렇게 살포를 해주면 굉장히 부드럽게 연동이 됩니다. 키와 키 사이에 어떻게 오일을 사용하는지 이렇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천천히 보시고 여러분들이 숙지하시면 어, 여러분들의 악기를 좋게 오랫동안 관리하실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예, 에, 키 오일 사용 방법은 이렇게 컵에다가, 예, 뚜껑에다가 아니면 뭐 이런 데다가 조금만 담으시고요. 자, 이쑤시개로 이렇게 보시면 아주 소량이 묻어 있는 게 보이실 거예요. 잘 보이시나 모르겠습니다. 예, 한번 줌으로 당겨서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소량으로 묻히신 다음에, 자, 어디다 바르냐면, 색소폰은 관절이 있습니다. 이렇게 연결된 부위, 그러니까 어, 축으로 인해서 이렇게 돌아가는 부분들 있죠. 여기 이런데 이렇게 지그시 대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도 이렇게. 예. 자, 굉장히 많죠. 예, 이렇게 천천히, 자, 이제 기울기를 줘서 좀 기름이 흘러 들어가게, 예, 이렇게 하시면 들어가시는 게 보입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좀 작은 양을 바르셔야 됩니다. 많은 양을 바르시는 게 아니에요. 잘못 바르시면, 너무 많이 바르시면 어, 이렇게 색소폰이 떡이지게 됩니다. 기름이 떡이지게 되죠. 그러니까 요런데 이렇게 살짝, 예, 보이시죠? 예, 이렇게 또 관절과 관절 사이, 그 다음에 이렇게 튜브도 있는데도 조금, 예, 이렇게 살짝 살짝, 예, 아주 적은 양을 바르셔야 됩니다. 푹 찍어 갖고 확 바르시면 안 돼요. 예, 많이 흘러 넘치는 경우는 꼭 기름으로 닦아내셔야 됩니다. 예, 기름으로 안 닦아, 예, 저 휴지로 안 닦아내시면 어떻게 되냐면은, 아, 이거 좀 많이 발랐네요. 자, 이렇게. 자, 휴지로 안 닦아내시게 되면 나중에 그 부분에 때가 또 낍니다. 예, 때가 껴서 굉장히, 어, 악기가 잘 연, 이렇게 움직이지 않는 원인이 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런 식으로, 네, 이렇게, 자, 네, 보시는 것처럼 이런데 연결하는 걸로, 예, 굉장히 많습니다. 이게 천천히 조금씩 바르면서, 예, 이렇게, 예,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음, 자, 안쪽에도, 자, 굉장히 많습니다. 이렇게 해서, 어, 한 번씩 발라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자, 오늘 이렇게, 어, 오일을 키워크 연동되는 부분에 어, 이렇게 바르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어, 이게 기름이다 보니까 흘러내릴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런 점은 좀 조심하셔야 됩니다. 너무 많이 발라서 기름이 넘치는 경우, 예, 이게 좋지 않습니다. 먼지가 많이 끼고 또 그렇거든요. 그래서 실수로 많이 바르셨을 때는 반드시 휴지로 좀 닦아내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아주 조금씩 소량으로 이렇게 어, 넣어주시면, 어, 여러분들이 연주하실 때 굉장히 편안하고 좋은 키워크 상태를 유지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